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꼭 실천해야 할 생활 습관 10가지. 첫째, 최소 하루 1시간은 몰입 시간을 확보한다. 깊은 집중은 성취감, 문제 해결 능력을 가장 빠르게 끌어올린다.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오롯이 몰입하는 시간이 생산성을 수배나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둘째, 감정에 끌려가지 말고 사실 기반 판단을 연습한다. 문제 대부분은 감정이 부풀릴 때 더 커진다. 사실만 따로 보는 습관이 불안과 충동적 선택을 확 줄여준다. 셋째, 꾸준히 걷는다. 꾸준함이 최고의 약이다. 짧은 산책은 혈압, 수면, 두뇌 활동을 크게 개선한다. 꾸준함은 약물만큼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을 만큼 건강에 직접적인 변화가 생긴다. 넷째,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로 재정비한다. 스트레스를 주는 가장 큰 요인은 인간관계이다. 가까운 한두 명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삶의 만족도를 크게 올린다. 다섯째, 목표를 작게 쪼개고 바로 행동하는 습관을 만든다. 크고 완벽한 계획은 오히려 시작을 방해한다. 작은 행동을 오늘 바로 하나 실행하면 뇌는 성공 루프를 만들어 더 크게 성장한다. 여섯째, 돈 관리의 기본은 지출 기록이다. 가계부를 쓰는 사람은 지출을 2에서 30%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돈을 벌기보다 새는 돈을 막는 것이 인생을 안정시키는 첫걸음이다. 일곱째, 하루의 수면 시간을 지켜라. 수면 부족은 의사결정 능력, 감정 조절, 기억력 모두를 떨어뜨린다. 규칙적인 수면은 우울증 예방에도 강력한 보호 효과가 있다. 여덟째, 나쁜 습관을 제거하려 하지 말고 대체해라. 사람은 없애려 할수록 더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대체하는 방식이 가장 성공률이 높다. 아홉째, 하루에 한 가지라도 배운 것을 기록하기. 짧은 기록도 두뇌의 장기 기억 형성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오늘 배운 영어 한 문장처럼 생활 습관을 만들어 오래 지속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외모 관리, 정리정돈 등 작은 자기관리로 자존감을 채워라. 사소해 보여도 외모, 환경 개선은 우울감과 무기력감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실제로 정돈된 환경은 생산성과 긍정성을 높이는 강력한 도구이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 하여 자기 비난을 할 필요는 없다. 그것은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가장 큰 독이다. 자존감을 상승시키는 습관들이 실패 후 회복력을 2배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일단 시작해라. 시간과의 시너지가 만들어질 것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